제가 오랜만에 박정희 대통령님 생가에 왔습니다. 오늘 어, 박정희 대통령님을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시민 여러분께서 또 그리고 또 부산에서도 많이 와주셔서 어, 정말로 어, 기쁩니다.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민주당에서 정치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거기서 정치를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 어쨌든 제가 젊은 사람으로서 어, 우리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특히 저희 아버지가 사업하다가 망하고 해가지고 저는 사실은 서민의 딸입니다. 서민의 딸. 그래서 서민의 딸로서 어, 서민들이 잘 살고 잘 먹는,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자라고 해서 제가 정치를 시작할 때 민주당에서 시작을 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정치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봤습니다만 그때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때, 어, 이 탄핵이라는 것을 지켜보면서 어, 사실은 어, 그 당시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 엄청나게 많은 가짜뉴스와 이런 것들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 저도 어떻게 보면 어, 하나의, 저도 여러분과 같이 어, 속기도 하고 그러면서 분노해서 아, 이것은 잘못됐다라고 해서 그 당시에 제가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을 아주 세게 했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저는 사실은 모든 것은 우리가 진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실. 그래서 무엇이 진실이냐? 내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정치를 시작을 했는데, 그런데 만약에 내가 거짓된 어떤 내용에 휘둘려 가지고 잘못된 판단을 하고 결과적으로 잘못된 길로 역사를 이끈다면 제가 자, 정말로 국민들 앞에 큰 죄를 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저는 민주당을 탈당을 하면서 운동권의 위선과 이중성에 대해서 싸워왔습니다. 저는 사실은 새누리당 내부의 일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나와서 우리의 보수정당인 그 당시 새누리당의 내부적인 얘기들을 제가 하나씩 둘씩 듣고, 그리고 나서 무엇이 진실인지를 계속 지켜봐 오면서 제가 느낀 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알고 있었던 것 중에 상당 부분이 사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치인으로서 저는 제 양심을 걸고 사실이 아닌 부분은 반드시 그 사실을, 진실을 규명하는 것이 정치인의 도리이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 잘못이라는 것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하고 비교를 했을 때 무엇이 그렇게 큰 잘못이 있었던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아직도 감옥에 삼십 몇 년형을 받고 계시는데 이건 뭔가 잘못됐다, 균형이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 여러분도 다 기억하실 겁니다. 무슨 최태민이 어쩌고 저쩌고, 뭐 불륜설이 어쩌고 저쩌고, 또 입에 담을 수 없는 아주 심각한 그런 루머들이 휩쓸고 지나갔었는데, 사실 저도 이 자리에서 고백을 하자면 저도 그 루머를 듣고 분노를 해서 비판도 하고 막 했습니다만, 시간이 지르면, 지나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그 루머는 근거가 없는 얘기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둘러싼 많은 뉴스들이 흔적도 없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때 그렇게 난리를 치던 사람들은 지금 다 어디로 갔습니까? 왜 지금은 조용합니까? 저는 사실은 누구 편도 아닙니다. 뭐 특별히 박근혜 대통령 편을 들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또 그 반대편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바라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왜 우리가 잘못된 사실을 규명하지 않고 잘못된 사실을 위해서 아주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산을 쌓고 있느냐라는 게 바로 제가 문제 제기를 하는 이유입니다. 국민들 앞에 양심에 충실하게 정치를 해야 한다라고 저는 수없이 되뇌왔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저한테 그 진실을 정확하게 얘기해주는 사람도 없고, 제가 본 국민들은 오로지 국민들이 더 정확하게 진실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고, 오로지 국민들만이 아무것도 받는 것도 없이 추우나 더우나 다 나오셔가지고 그렇게 외치는 것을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제가 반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문재인 정권이나 또 문재인 정권에 물들어서 마치 자신들이 합리적인 양 하면서 마치 문재인 정권이나 좌파에 빌붙어가지고 어중간하게 타협하면 마치 자신이 합리적인 것처럼 착각하는 수많은 기회주의자들이, 그 기회주의자들이 뭐라고 하느냐, 바로 여러분과 같이 오로지 진실을 찾고 진실을 쫓아가면서 나라를 걱정하는 우리 애국시민들을 소위 말해서 태극기다 극우다 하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지지리도 못 살던 우리나라를 이만큼 먹고 살 수 있게, 우리 국민들을 편하게 다리 뻗고 지낼 수 있게 해준 그 공은 어떤 흠이 있더라도 그것을 다 뛰어넘고도 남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혁신가였습니다. 혁신가. 그 당시 그 시절에 누구도 감히 하지 못했던 한일협정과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또 심지어는 미국의, 미국과 강대국의 그 열강 속에서 대한민국이 살아남기 위해서 핵개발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일념 속에서 사실은 핵개발까지 시도를 하신 분입니다. 오로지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열강이 뭐라고 하든 아니면 기회주의자들이 뭐라고 하든 오로지 우리 국민과 나라만을 위해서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후손으로서 저는 박정희 대통령을 제대로 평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그 뜻을 받들어서 이제 앞으로도 저 이언주와 수많은 후배 정치인들은 오로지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무엇이 우리 국민을 위해서 필요한 것인가, 무엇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인가, 무엇이 우리의 역사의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인가만을 생각하면서 저는 제가 이번에 부산시장 출마를 했습니다만 부산의 경제도 다 죽어가는데 그 경제를 살리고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정말 지금 죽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시 한번 살리는 사람이 돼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박정희 대통령과 같은, 이제는 그분 혼자만이, 그분 혼자처럼 그렇게 대단한 영웅은 나오지 않겠지만 우리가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의 제이의 산업화를 이루고 우리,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 또 우리 어른들이지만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 아이들이 우리에 대해서 마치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대통령님을 존경하듯이, 아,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경제가 다시 성장하고 우리가 이렇게 선진국이 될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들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그 박정희 대통령과 같은 그런 열정과 끊임없는 의지를 가지고 우리도 다시 한번 잘 살아보자. 우리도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 그래서 지금 저렇게 비생산적으로 눈치나 보고 서로 헐뜯고 있는 저 머리들을 이제는 다 물리치고 우리가 우리나라를 미래로 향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다시 한번 나라를 일으켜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능합니까?
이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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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언주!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 감옥에 계십니다. 저는 사실은 저도 탄핵에 찬성했던 한 사람으로서 양심에 찔립니다. 왜냐? 그 가짜뉴스들을 보고 열받아가지고 비판을 했는데 그 결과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몇십 년 동안 어떻게 그 무슨 일을 했다고 그걸로 어떻게 해서 몇십 년 동안이나 감옥에 가둡니까? 그것은 너무나 가혹한 일입니다. 벌써 몇 년 살지 않았습니까? 대한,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오랫동안 대통령을 감옥에 가둔 적은 없었습니다. 그 전에 대통령들이 과연 깨끗했습니까? 지금도 헌법 정신을 유린한 이명박 정부의 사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전에도 디제이 정부 때도 있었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박근혜 정부 전에 정부들을 보면 그 정권에서 부정부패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균형에 맞지 않습니다. 제가 제 양심을 걸고 제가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균형이 안 맞습니다. 왜 자신들은 괜찮고 뭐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만 이렇게 오래 있어야 되느냐라는 그 얘기예요.
제가 특별히 그분하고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뭐 진짜 막 이렇게 찬양하거나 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제 양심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무하다 이거는. 이건 아니다. 뭔가 거짓이다. 거짓이 너무나 많다 우리 앞에는. 그리고 제가 여성 정치인으로서 저는 또 생각합니다. 어쩌면 박근혜 대통령이 여성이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그 잘난 남자들이 여성 대통령을 무시하고 그렇게 함부로 취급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우리의 양심을 걸고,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모든 것이 저하고 맞다든지 그분을 찬양한다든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단지 우리는 우리의 양심을 걸고 어떤 대통령이든지 간에 내 편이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무참하게 짓밟지 말고 잘못을 했으면 잘못한 만큼 문제를 삼고, 자기 편이라고 해서 문제가 있었는데 봐주지 말고, 남의 편이라고 해가지고 문제가 별로 없는데도 심하게 엄격하게 가혹하게 하는 이런 역사적인 과오를 이제는 버리도록 우리 국민들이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앞으로 정치를 하는 동안에는 오로지 저는 국가와 국민만을 보고 갈 것입니다. 누구 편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 그리고 오로지 진실만을 보면서 제 양심에 충실한 정치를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님도 석방되기를 바라면서 잘못된 역사를 제대로 규명하고 억울한 것들은 다시 밝혀내고, 그래서 너무 가혹하게 무너진 명예는 다시 회복하고, 그리고 우리를 이만큼 잘 살고 잘 살게 했던 그 공은, 지금 우리가 방문하고 있는 이 박정희 대통령님의 공은 공대로 충분히 인정하면서 우리가 미래에서 이분들의 장점을, 이분들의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대한민국을 더 큰 미래로 이끌어 갑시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우리 같은 가슴 아픈 일을 겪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저 이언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깨달은 것은 지나치게 가혹한 처벌, 그리고 그분이 사실은 그때 난무했던 그, 가, 그 뉴스들은 대부분 가짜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그 최태민하고의 루머는 정말 우습게도 새누리당 내부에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네. 경민이 왔어요. 네,
그래서 저는 뭐냐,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정당, 당이 중요합니까? 당이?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묻고 싶습니다. 당이 중요합니까?
아닙니다. 진실입니다. 진실.
당도 중요하죠. 그런데 진짜 제가 묻고 싶어요. 저는 민주당에서 탄핵 찬성했는데
아니,
박근혜 대통령과 같은 여당에서 찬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한 루머와 가짜뉴스까지 먼저 퍼뜨린 사람들, 그 사람들이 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너 민주당에서 시작했으니까 안 돼라고 얘기하는데 저 진짜 말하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 몰라도 그 당 안에서 분열을 일으키고 진실을 넘고 진실을 짓밟고 그리고 이 사태를 만든 사람들,
박형준입니다.
그리고 그 엉터리 루머를 만들어내서 이 역사의 비극을 시작한 사람들,
박형준입니다.
그 사람들이 적어도 저 이언주한테 입 하나 뻥끗할 수 없다. 당신들은 절대로 나한테 어떤 얘기도 할 수 없다. 정당 얘기를 하지를 말아라. 정당 껍질뿐인 정당원으로서 그 정당의 정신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껍질만 가지고 농락하는 것을 우리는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정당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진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양심입니다. 양심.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국가와 국민입니다. 지금부터 앞으로도 저는 그 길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기죽지 말고 여러분이 생각할 때 옳은 길을 함께 가십시다.
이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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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언주.
삼일호 때 박근혜가 나오면 다행인데 못 나오면 반드시 이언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언주, 이언주.
이언주.